네, 여러분 안녕하십니까. 뽑기장인 티비의 뽑기장인입니다. 오늘 또 에, 토요일 뽑기를 하러 왔습니다. 오늘은 멀리 원정은 못 가고 에, 집 근처에, 집 근처에 있는 뽑기방으로 왔습니다. 뭐 상품은 뭐 신발, 에, 요거는 집에 있는 거, 토스터기, 그 다음에 운동화, 뭐 지난번하고 비슷하네요. 음, 아디다스, 어, 아디다스 티 있고요. 에, shaving foam 있고, 딥 클린, 뭐 세제, 나이키 정품 모자, 에, 뭐 맥반석 가마솥. 어, 이거 뭐 아까 했던 상품하고 똑같은 거고요. 오늘은 오 번, 오 번 지난번에 못 뽑았기 때문에 오늘 한번 다시 도전을 해보겠습니다. 오 번 기계는 토이팝이고요. 아, 오 번이 저기 들어있네요. 오 번. 자, 오 번. 오늘 오 번 상품을 한번 시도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탑은 좀 괜찮은 편인 것 같아요. 예. 제가 뽑기 장인인 이유가요, 뽑기를 오래 한 사람, 잘해서가 아니라 오래 한 사람입니다. 네, 하여튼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. 음, 오늘 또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. 자, 오 번이 제가 있으니까 구 번을 먼저 들어다가 탑을 쌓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가, 여기가 좀 비어 있어요. 예. 예, 여기. 그렇죠. 예. 구 번이 가마솥인데 좀 아깝기는 해요. 예. 예, 거기 딱 그 자리 메꿨죠. 자, 오 번, 지난번에 못 뽑았던 오 번을, 오 번을 가져오도록 하겠습니다. 오 번. 네. 오, 오, 야, 거기서 놓네. 거기서 놓고, 놓는 자리고. 자, 여기는 좀 얇게 잡아야 되는 것 같아요. 얇게. 예, 잘 잡았네. 얇게 잡아야 돼, 얇게. 예, 얇게 잘 잡았어요. 얇게 잘 잡았어요. 올라가겠죠. 아, 거기서 놓네요. 네.
뭐 그냥 어 그냥 쉬는 날이면은 그냥 그래 와서 그냥 합니다. 그냥. 예. 예. 탑은, 탑은 현재 좋아요. 탑은 좋으니까 아마 저쪽 탑을 안 썼으면 저쪽으로 빠졌을 거예요. 어. 자, 무게중심 지우개 있는 쪽을 들어서, 아하, 탑이 점점 무너지고 있어요. 무너지면 안 되는데 얇게 잡아서, 아, 올리기가 힘든가? 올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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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하, 아, 올라갔는데 또 한숨 소리가 나오게 만드네요. 예. 한숨 소리가. 그렇죠, 그렇죠, 그렇죠. 아, 먹었죠? 자, 예상했던 오 번 먹었습니다. 다음에 일 번 한번 가보겠습니다. 일 번은 아, 지난번에 뽑았던 건데 뭐 또 필요한 사람이 있으면 또 줘야 되겠죠? 오, 오, 탑이 지금 괜찮아요. 지금 만 원에 지금 원하는 거 뽑았고요. 만 원에 만 원에 원하는 거는 뽑았어요. 네, 뽑았어요. 자, 무게중심 좋고요. 올라가서, 아유, 거기까지 올라갔죠. 자, 그러면은 잠시만 돈을 좀 바꿔보겠습니다. 이거 만 원을, 만 원을 놓고 십삼 번까지. 네, 십삼 번은 별로고 구 번까지. 네, 그래. 뭐, 쓴 김에 만 원 더 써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. 음, 눕혀야죠. 눕혀, 눕혀, 눕혀. 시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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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시간. 아, 쭉 끌어, 아, 거기까지 들어가 주세요. 들어가 주세요. 아, 아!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. 그거를 무너뜨리려고 하다니, 무너뜨리려고 하다니 시간이 없어요. 아하, 탑이 점점 무너지고 있어요. 아, 꼭, 꼭 이래, 꼭 이래, 꼭 이래. 자, 그러면은 일 번이 탑으로 올라갔으니까 오 번을 또, 오 번을 또 도전을, 아, 집게가 잘못 들어갔어요. 집게가 잘못 들어갔는데, 오! 오! 아, 올라와 주는 줄 알았습니다. 올라와 주는 줄 알았어요. 자, 잘 잡았죠? 아, 탑이, 탑은 좋은데, 탑은 좋은데, 여기서 한 번만 올라가 주면 되는데, 어, 항상 원하는 거 하나 뽑고는 두 번째부터는 뽑기 힘들어요. 여기가 지금 탑이 좀 낮아요. 앞에. 그래서 바꿔치기를, 아, 바꿔치기를 해도 자리가, 자, 이번 한 번 더 들어보고요. 예. 자, 그러면은 십삼 번을 들어서 구 번이 밥솥이기 때문에, 예, 한번, 음, 바꿔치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자, 지금 보면은요, 여기 있는, 음, 여기 있는 십삼 번하고 구 번하고 탑만 안 무너진다라고 하면은 자리 바꿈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리를 바꿔치기를 해서 쭉, 아, 탑이 무너지죠. 아, 탑이 뭐야? 어, 구 번을, 구 번을 빼내야 되는데, 네, 구 번. 아, 얘가, 얘가 방해를 하네요. 얘가. 어이구야, 힘도 좋다. 이거 또, 또, 또 두 개야? 음. 네. 십삼 번을 당겨서 탑을 그쪽으로 만들어서 쌓고, 아, 다 무너져가고 있어요. 다 무너져가고 있어요. 무너졌어요. 탑이 무너졌어요. 그쪽으로만 들어가면, 아, 여기서 구 번이 탑이 지금 다 무너졌죠? 예. 탑이 무너졌죠? 잠시 끊었다 가겠습니다. 네, 지루하지가 않게. 아, 도망갔어요. 도망갔어요. 아, 또, 또. 아주 난리 부르스를 친다. 이걸 붙여볼까? 자, 아, 지금, 지금 두발 꽂기 자세가 나왔어요. 그래서 어, 전화를 좀 바꿔가지고 음, 어, 무리하게 시도하는 것보다는 그냥 어, 어, 원하는 걸 뽑았기 때문에 예, 요 녀석을 아, 아, 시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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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시간이 저게 걸리는 발. 아, 여기서는 뭐 다 뽑았으니까 여기서 몇 번 해보고 그냥, 예, 접도록 하겠습니다. 예, 저 상태는 자세는 좋은데, 예, 저는 참고로 저 가마솥을 뽑고 싶은데 가마솥이 여기 처박혀갖고 안 나오네요. 가마솥이 가마솥이 처박혀서 안 나오는 관계로, 네. 가마솥이 처박혀서 안 나와요. 네. 자, 잘 잡았는데요. 올려만 지우개. 그렇죠. 아, 이거 두발 꽂기가 나와야 되는데. 아, 또 안 났죠. 두발 꽂기가. 두발 꽂기가 안 나와요. 어? 왜 어디 걸렸나? 아, 그러면은 뽑기가 힘들 것 같아요. 여기가 토이팝은 앞에 가서 놓는 구간이 너무 많아요. 에, 기역자 두발 꽂기도 이게 끼워야, 끼워서 뽑아야 되는데, 예, 음, 끼워서 뽑아야 되는데, 이러면은 끼우기가 좀 힘들어지죠. 예. 음, 어떻게 하면 세워볼까? 세워볼까? 이쪽을, 이쪽을 잡아서, 어, 세워. 끌어줘야 되는데, 아, 못 끌어줘요. 어. 자, 마지막 한타. 마지막 한타 잡고, 아, 이거 세웠는데. 자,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 뭐 너무 안 되는 거 많이 하는 것도 건강에 해로워요. 금방 될 것 같지만은, 에, 금방 될 것 같지만은, 에, 그렇지도 않으니까, 에, 여기까지 해서, 에, 한번 꺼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에, 오 번. 자, 오 번이 이 상품이었죠. 예, 이 상품이었죠. 오 번. 어. 오 번이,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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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팩도 있어요. <clears throat> 근데 이게 향수인지 향수인 것 같은데, 이게 향, 향수 같은데, 예, 향수 오십 밀리리터 향수인가 봐요. 이거는 뭐, 어, 로션, 로션 비슷한 것 같고요. 요거는 뭔지 모르겠네요, 저도. 네, 하여튼 뽑았습니다. 아, 감, 여기까지입니다. 예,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구독 꼭 눌러주세요. 평생 복 받으실 거예요. 감사합니다.